안녕하세요. 이 주 전에 돌기실 리프팅을 했는데 그 시술 결과와 회복 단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좌측 사진은 시술 전, 우측 사진은 칠 일 후입니다. 옆광대 쪽에 붓기가 살짝 있습니다. 가만히 있을 때의 통증은 없습니다. 처음 칠 일간은 실 넣은 부위를 건드리면 조금 아픈 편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누워서 자기가 힘듭니다. 돌기실 리프팅은 멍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실 리프팅이라서 멍이 많이 들 것으로 오해를 하시는데 캐뉼라로 실을 넣기 때문에 멍은 거의 들지 않습니다. 붓기만 살짝 있을 뿐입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 불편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제 경우에는 불편한 것은 없었습니다. 돌기실 리프팅은 멍은 들지 않고 붓기만 살짝 있기 때문에 직장생활 등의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측 사진은 시술 전, 우측 사진은 시술 십사 일 후인 오늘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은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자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옆광대의 붓기도 거의 빠진 것 같습니다. 볼의 처진 살을 위로 끌어올리니 볼의 꺼진 부위가 약간 채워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는 울세라, 슈링크, 써마지와 같은 초음파 리프팅이나 고주파 리프팅을 해주면 되고, 사십 대 이상에서는 볼처짐이 심하여 불룩하게 처져 보인다면 실리프팅 정도는 해줘야 확실하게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돌기실 리프팅으로 피부 속 깊은 곳에 튼튼한 지지대를 만들어주고 울세라, 써마지 등의 초음파 고주파 리프팅으로 피부 표면의 탄력을 잡아줘야 확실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손으로 제 볼을 이렇게 만져보면 이전보다 더 탄탄한 느낌이 듭니다. 돌기실 리프팅은 처진 볼, 팔자주름, 이중턱만 당길 수 있으니 눈 주변을 포함한 얼굴 전체적인 탄력을 위해서는 울세라, 써마지 등의 초음파 고주파 리프팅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리프팅의 기본은 민트 리프팅, 오메가 리프팅과 같은 돌기실 리프팅이고 울트라브이 리프팅과 같은 모노실 리프팅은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